본인이 원하는 스타일을 제대로 찾아서 제대로 발휘만 한다면 이건 남녀 불문하고 매력을 어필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이게 맞추다 보면 한도 끝도 없고 나는 어딨냐는 거지.
어, 센 캐릭터다, 뭐 걸크러쉬다 이런 거는 세다 이렇게 생각 안 하고 강하다고 생각을 하는데, 나라는 사람은 센 사람이 아니고 그냥 어떤 부분에선 여린 부분도 있지만 그냥 강하고 단단한 사람이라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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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단단하지. 안녕하세요, 제아입니다.
안녕하세요, 치타입니다. 여성 래퍼에 대한 편견 깨고 싶은 거 없는데, 여성 래퍼에 대한 편견이라는 거 자체가 편견, 그런 질문을 깨면 좋을 것 같아.
음, 음, 음.
애초에
걸그룹이어야 되니까 예뻐야 되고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들이 분명히 있, 있다 보니까 이게 그냥 예쁨 예쁨 해서는 안 되는, 메이크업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? 되게 항상 음악에 맞춰서 저희가 그렇게 멋있게 시도를 한 거에 대해서는 저도 브아걸 멤버지만 되게 저희 멤버들이 되게 멋있고, 네.
그 자체가 용기지.
본인이 원하는 스타일을 제대로 찾아서 제대로 발휘만 한다면 이건 남녀 불문하고 매력을 어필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
세다 뭐 어쩌다의 그 기준이 뭔지 모르겠지만 이게 생소하고 익숙한 것들이 아닌 것들을 보여줬을 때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고 그거를 새롭게 와 이런 것도 있구나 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어떤 모습이던 간에 그런 어떤 본질적인 것을 봐주는
맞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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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게 맞추다 보면 한도 끝도 없고 나는 어딨냐는 거지. 계속 옆에서 야, 넌 좀 더 이래야 돼. 야, 여자가 좀 더 예뻐야지. 뭐 해야지.
거릅니다. 이건 걸러야 돼요.
어, 나라는 사람도 막, 어, 그런가? 그런가? 이러다가 진짜 나중에는 약간 좀 되게 힘들어지는 상황이 오더라고요. 아, 내가 어땠었지? 막 이러는데, 근데 사실 그 아름답다는 기준도 남이 정하는 게 아니라 본인이 본인 스스로가 어울리는 거를 사실 찾아나가는 여정은 분명 있어야 된다고 보지만, 그걸 자꾸 뭐, 뭐 아이돌 몸매에 뭐 맞춘다던가, 그 어린 친구들이라는 게 사실은 저희 때보다도 훨씬 똑똑하고 되게 진짜로 생각들도 많고, 진짜 저희가 요만 진짜 에만큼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. 저는 심지어 데뷔 초반에 말 한마디도 안 했어요. 회사에서 시키질 않아서. 왜냐면은 말투에서 풍겨진 뉘앙스가 너무 푼, 푼수 같다. 야, 네가 말로 이렇게 뭔가를 할 줄이야. 그런 꿈에도 생각을 못 했다는 거예요. 저도 그렇거든요. 그러고 나니까 어, 막 속이 다 시원하고 그 다음부터 이제 진짜 나인 거예요. 그래서 지금이 저는 가장 행복하고.
두려워서 그러는 것 같은데 두려움은 선택입니다.
음.
위험이라는 것은 현실이지만 내가 그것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선택이기 때문에 이걸 두려워할 것인지 말 것인지는 본인의 그냥 선택에 달려 있다는 거.
음흠. 음.
그냥 하면 돼.
일단 내뱉어.
해봐야 하는 거.
근데 저는 조금 억울한 거는 또 걸크러쉬라는 거를 약간 살짝 여자들이 기가 세고 무례하고 이런 안 좋은 뜻에서 사용이 되어지는 부분도 있잖아요. 걸크러쉬라는 단어 자체는 나쁜 게 아닌데 좋은 건데 자꾸 너무 어느 딱 그 부분에서만 국한돼서 사용되어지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. 음.
세다 이렇게 생각 안 하고 강하다고 생각을 하는데, 나라는 사람은 센 사람이 아니고 그냥 어떤 부분에선 여린 부분도 있지만 그냥 강하고 단단한 사람이라고 스스로가 그렇게 다져지는 시간이 여지껏 좀 있어 왔으니까 그런 것 같고, 센 캐릭터다, 뭐 걸크러쉬다 이런 거는 처음에는 어떤 외형적인 걸로 봤을 때 세게 해서 이목을 끌 수 있을지는 몰라도 길게 봤을 때는 그 사람의 안에 있는 단단함인 것 같아요.
음. 음. 단단한 사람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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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저의 단단함은 사실 그냥 마인드 자체가 죽을 때까지 배우자거든요. 그러니까 머무르는 사람이 되고 싶지 않아서 많은 것들을 자꾸 배워나가고 그게 좀 저를 약간 다져가는 데 도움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.
자기를 다지기 위해서는 이게 계속 부딪혀야 진짜 단단해지고 견고하고 더 멋있게 되기까지는 아직까지도 나는 완성이 됐다고 생각하지 않고, 이건 정말 많은 시간이 필요한 자기를 찾아가는 여정이라고 생각을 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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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내가 오십 살이 돼서도 난 나한테 나는 누구인가를 물을 수 있어.
그치.
그렇게 해야 그게 멋있는 단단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요.
그럼. 음.